자, 원래 얘는 좀 늦게 하려고 했어요. 방송을 늦게 하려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제 저도 이제 얘를 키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원래 방송을 좀 더 키운 다음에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일요일날 저거를 했잖아요. 그 뭐죠? 스파. 남스파를 이제 방송을 했잖아요. 근데 남스파랑 비교하기 딱 좋아, 얘가. 이 캐릭터가. 그 이단 심판관이 남스파랑 비교하기가 되게 좋아요. 특히 스택적인 측면에서, 스택 활용도나 이런 거의 측면에서 이제 편의성이나 이런 걸로 비교하기가 딱 좋아가지고 제가 오늘 얘를 켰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단 심판관입니다. 이단 심판관, 사실은 제가 여프리 중에서는 제일 싫어하는 클래스예요. <laughs> 일단 여프리 4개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제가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미스트리스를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여크루도 이제 만만치 않게 좋아해요. 미스트리스, 여크루는 둘 다 좋아해요. 둘 다 좋아하고, 무녀도 뭐 그냥저냥 그럭저럭 이제 뭐 재미는 좀 떨어지지만 난 이상하게 무녀가 더 취향이 맞더라고, 이단 심판관보다. 그 다음이 얘입니다. 얘가 이제 마지막인데, 왜냐면은 이제 약간 뭔가 손에 안 가더라고요. 뭐 그렇게 재미없는 캐릭터도 아니거든요. 근데 뭐 이상하게 맨 처음 나왔을 때부터 손이 이상하게 안 가. 그래가지고 좀 안 하게 되더라고. <clears throat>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게, 근데 얘가 캐릭터 자체가 나쁘진 않거든요.
기심아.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얘는 기본적으로 속성이 <coughs> 이걸 뭐라 그래야 되나? 속성이 듀얼로 들어가요. 이제 던전에 들어가서 성화라는 걸 키게 되면은, 성화를 발동시키면 화속성, 명속성이 기본 베이스입니다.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빈이라고 해요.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고, 저는 이제 추가로 이제 creature 통해서 이제 수속성도 부여를 해놨어요. 수속성도 부여를 해놔가지고, 그래서 3속성이 되거든요. 던전 들어가면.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큐게로 암속까지 넣게 되면은 4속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속성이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이제 이점이 많거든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따 하다 보면 또 속성이 이제 너무 없으면 불편하긴 해. 한쪽으로 좀 몰리거나. 왜냐면은 속성이 이제 몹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이제 듀얼 속성, 여러 가지 속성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알아서 이제 속성장이 가장 낮은 걸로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아. 속성을 많이 이제 한꺼번에 부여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coughs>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요즘에는 사실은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는 없는데 성화랑 이제 소각 시스템이라고, 이게 던전 들어가서 이제 성화 걸고 이제 때리게 되면은 애들이 소각이 걸려요. 소각이 걸려가지고 홀딩이 됩니다.
질식의 잔재.
홀딩이 되는데 요즘에는 그 홀딩이란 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홀딩이 그렇게 필요한 몹이 많지가 않아요. 기껏해야 이제 멜리오나 정도? 근데 멜리오나 정도는 이제 웬만하면은 이제 빨리빨리 이제 홀딩 이제 간단하게 홀딩기 한두 개 쓰고 바로 잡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죠. 어떻게 될지 또 모르고. <clears throat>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스킬들을 볼까요? 사실 얘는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파진 않아가지고 복귀 후에 근데 스킬을 좀 제가 개편을 했어요. 스킬을 바꿔가지고 얘도 기본적으로 이제 뭐랄까 그 기본기 스킬 계열보다는 약간 이제 무큐기 계열로
신께 구하라.
<coughs> 40제부터 시작하는 무큐기 위주로 구성을 하긴 하는데 이제 그거랑 별개로 이제 플러기의 정수랑 이제 단대의 십자가 정도는 이제 기본기를 씁니다.
그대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리라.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저는 기본기를 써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몰라도 저는 요거로 기본기를 쓰고 심판의 기억이랑 성염도 저는 씁니다. 그리고 복귀 후 예전에도 이제 전 좋아했는데 복귀 후에 세례불기 되게 좋아졌더라고. 그래서 요것도 쓰고 40제는 잘 안 써요. 고결한 경로 나쁘진 않은데 저는 잘 안 쓰고 대신에 이제 정화의 불꽃을 씁니다. 저는 정화의 불꽃을 쓰고요. 45제 보통 이제 잘 안 쓰는데 저는 참수 써요.
신께 구하라. 그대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리라.
참수는 마음에 들더라고 오히려. 참수 쓰고 이렇게 이제 스킬을 구성해서 쓰고 있어요. 대신에 이제 어파의 소용돌이 이런 거는 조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스킬 구성한 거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얘가 그렇게 공속이 빠른 캐릭은 아니거든요. 공속이 빠른 캐릭은 아니라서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그 스킬 쓸 때 계속 이제 스킬을 잡고 있는 것들, 그거 뭐라 그러죠? <clears throat> 스택을 잡고 있는 것들, 그거 뭐라 그래야 되나? 아, 까먹었어. 갑자기 이름이 말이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clears throat> 계속 스킬을 써야 되는 그런 스킬들은 좀 배제하는 방향으로 스킬을 구성을 했어요.
오직 신을 의지.
웬만하면 단타기로 이제 바로 날릴 수 있는 걸로. 근데 이제 스포가 좀 모자라기 때문에, 왜냐면은 45제를 참수를 써가지고 스포가 전체적으로 딸려. 그래가지고 저는 60제랑 요거 이제 75제 역제 단면을 좀 포기했습니다. 대신에 이제 심벌이랑 차륜현 이런 건 쓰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고요. 스킬 개화를 이제 좀 보여드릴까요?
신께 구하라.
스킬 개화는 일단은 저는 이제 요거 쏟아지는 세례 세례해볼게요.
그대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리라.
제가 말씀드렸죠? 원래 좋아했다고. 요 스킬 씁니다.
오직 신의 의지만을 생각.
요 스킬 당연히 이제 스테카보다는 두 번째 게 훨씬 더 좋아요. 두 번째 거 쓰려면은 두 번째 VP2를 쓰세요. VP2를 쓰시고, 즉결 심판을 만약에 쓰신다면 저처럼 요걸로. 요것 때문에 사실은 더 도와줬어. 즉결 심판 이제 원래는 이제 이렇게 단타기가 아니거든요. 단타기가 아닌데 1T로 바꾸고 범위도 증가시켜줘가지고 되게 좋아. 되게 좋고, 정화의 불꽃이 사실은 저는 이제 쓰면서 좀 고민을 했는데, 이거 스택 그 VP를 찍으면서 사실은 이제 여기서 VP를 뺀다면 정화의 불꽃을 축성을 빼도 돼요. 솔직히 말하면 제 VP 요거 이제 스킬 계약 구성에서는 축성을 솔직히 빼도 돼요.
신도가 맺은 모든 내정의 비는 함구하리라.
축성을 빼고 다른 거 찍어도 되긴 하거든요. 다른 스킬 쪽을. 근데 저는 일단 정화의 불꽃을 이제 썼습니다. 정화의 불꽃 축성 쪽에 찍었고요. 요거는 이제 모르겠네. 정화의 불꽃을 제가 이제 얘를 이제 본격적으로 파지를 않아가지고 요게 이제 어떤 둘 중에 어떤 거를 좀 추천드릴지는 좀 애매해. 애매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거 찍으세요. 만약에 쓴다면은 원하는 거 찍으시고요.
신도는 이단 고발을 두려워.
그 다음에 저 참수는 이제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통 <laughs> 45치 잘 안 찍는데 다른 캐릭터들은 참수 요거 찍었습니다. 이거 무적도 부여하고
오직 신의 의지만을 생각.
바로 이제 성화 지속 피해 즉시 저격. 이 성화 지속 피해라는 게 얘가 <clears throat> 이제 애들 때리면은 이게 성화가 붙어요. 성화 불꽃이 붙고 이제 그 다음에 성화 불꽃이 이제 계속 타오르면서 홀딩이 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제 이게 지속 피해가 솔직히는 페널티예요. 페널티. 예전에는 이제 이 지속 피해 주면서 홀딩이 되는 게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솔직히 페널티야. 왜냐면은 홀딩이 의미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어차피 몹들은 이제 지뢰맞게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홀딩도 안 되고, 홀딩 되는 건 멜리오나 정도밖에 없어. 홀딩이 필요하거나 홀딩이 되는 몹은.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지속 피해는 최대한 이제 즉발로 때릴 수 있으면 즉발로 때리는 스킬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참수 요거 찍었습니다. 무적도 돼가지고 무적기로도 쓸 수 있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겸사겸사 썼어요. 차라리 이제 무적이 있는 게 낫거든요. 왜냐면은 패턴들이 맞으면 너무 아파서 이런 무적기가 한두 개 정도 있으면은 한두 개 정도 이제 좀 해놓는 게 좋아요.
이단 포교죄, 적합한 형은 교수.
그 다음에 저는 신벌에 연옥의 낙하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제 차류령도 좋거든요. 차류령도 둘 중에 하나 쓰려면은 쓰는 거 괜찮은데 솔직히 말하면은 저는 이제 스포가 모자라서 안 썼어요. 스포가 아니라 이 VP가 모자라서. 요거 두 개는 제가 워낙 좋아하고, 그 다음에 참수도 이제 거의 제가 좋아해가지고 저거는 거의 <coughs> 빼기가 애매하고, 심벌도 요게 1히트로 바꿔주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요게 이제 다단 히트로 들어가는데 1히트로 바꿔주고 범위도 바로 이제 증가하고, 소각 상태 제가 말씀드렸죠. 성화 소각 상태 바로 이게 유발돼가지고 요걸로 찍었고, 차륜형을 제가 이제 둘 중에 하나 좀 VP 여유가 있었으면 찍었을 텐데 성화를 정화의 불꽃 쪽을 찍다 보니까 요거를 찍을 VP가 없더라고.
신의 공의는 이단과 괴물에게만
근데 만약에 이제 VP가 남는다 그러면은 요거 둘 중에 하나 이제 골라가지고 찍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VP가 모자라서 뺀 겁니다.
신도는 이단을
다른 것 때문에 뺀 게 아니에요. VP가 모자라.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뺐고, 스킬 강화는 저는 일단은 요렇게 했습니다.
지식으로 자랑하지 말고 믿음은 눈으로 전하라.
얘가 이제 그 스킬들이 전체적으로 쿨 타임이 좀 길어요. 전체적으로 길어서 스킬들도 쿨 타임이 길고, 요거 이제 그 배트렉스 보시면은 요거 쿨 타임 페널티 있거든요. 5%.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 페널티가 은근히 좀 신경 쓰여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요거 제가 자주 쓰는 스킬들 두 개는 차라리 이제 스킬 쿨 타임을 줄여놨습니다. 요거 이제 즉결심판. 즉결심판은 사실 여기다 안 넣어도 돼. 즉결심판은 이쪽에다 넣어도 되는데, 요거랑 이제 심벌. 심벌은 좀 스킬 쿨 타임을 줄이는 게 좀 편해가지고 이쪽에 일부러 넣고, 요거 뭐죠? 요거 심판의 일격. 심판의 일격은 저 주력기를 쓰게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심판의 일격을 이쪽에 넣어놨어요. 근데 이렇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딱 고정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차라리 여기서 만약에 이제 스킬을 조정한다 그러면은 요거를 빼고 요거를 빼고 요걸 넣어도 돼요. 세례의 불길. 저는 요렇게 쓰거든요. 세례의 불길을 더 잘 쓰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도 돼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 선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어떤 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해요. 애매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걸로 하십시오. 사실은 이 참수나 아니면은 요거 촬영 쪽을 넣는 것도 괜찮거든요.
신께 구하라.
솔직히 말하면.
그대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리.
근데 일단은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썼는데 여러분은 잘 연구해서 원하는 스킬로 좀 쓰시기 바라겠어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프리 중에서 얘를 제일 싫어하고 <laughs> 얘를 제일 싫어하고 잘 안 해가지고 보시면 알겠지만 명성도 나죠. 만렙 찍은 지도 얼마 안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얼마 안 되는데 이제 좀 비교해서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남스파랑 일부러 좀 <clears throat> 갑자기 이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얘를.
다정한 죽음.
종만의 숭배자 한 3판 정도 갔다가 우리 이제 솔리다리스 한번 돌고 그 다음에 나머지 다시 또 지역파 도는 걸로 이런 방식으로 이제 오늘 할게요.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구합니다. 힘을 주소서.
일단 던전에 들어오면 뭘 해야 되느냐? 얘는 스택을 켜야 돼요. 아니, 성화를 켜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제 버프는 걸리지만, 광적인 믿음은 걸리지만 성화를 켜요. 성화 켜는 거 어렵지도 않아. 스페이스 한번 눌러주면 돼. <laughs> 그러면은 요게 성화거든요. 요 성화 이제 개수고 요게 성화가 지금 걸린 건데, 이렇게 성화가 걸리면은 화속 명속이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
신도는 이단을 고발할 의무가 있다.
부여가 돼요. 이 성화 스택 관리해주는 게 사실 핵심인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이게 스택이 12개나 되고요. 예전에는 사실 스택스가 조금 더 적었거든요.
승려 적합한
그래서 관리하는 것도 되게 신경 쓰고 했었는데 이제 늘었어. 그래가지고 좀 더 관리하기도 편하고, 뭐 이거의 쿨 타임이 그렇게 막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라 스킬 쓰면서 이 성화 이제 스택이 많이 사라진 것 같다 그러면 한 번씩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그 이제 얘 뭐죠? 얘 이제 이단 심판관? 이단 심판관은 화석이구나 이렇게 이제 무기가 불타니까 이렇게 착각하시는데 대부분의 스킬들이 무속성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스킬들이 무속성인데 보통은 이제 화석 명석이 이제 자동으로 부여가 되잖아요. 이렇게 성화 키면서. 그래가지고 보통 대부분 이제 화속이나 명속을 가세요. 그래가지고 대부분 이제 화속이나 명속을 착각을 하고 계시죠. 근데 얘는 무속입니다. 무기 속성을 따라가요. 무기 속성을 따라가고 다른 속성을 입힐 수도 있어. 뭐 근데 여러분이 이제 원하는 대로 하세요, 속성을. 저처럼 이제 다른 속성을 하나 더 부여해가지고 속성을 3개 쓸 수도 있고, 여기에 Q개까지 꺼가지고 4개 쓸 수도 있고, 여러분 마음인 것 같아요. 얘는 되게 자유로워, 속성이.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사실은 얘 스킬들도 되게 널찍널찍하고요. 솔직히 말하면 널찍널찍하고 괜찮아. 막상 해보면 괜찮은데 왜 테오가 얘를 싫어했느냐? 그냥 이상하게 좀 손이 안 가더라고요. 손이 안 가고 얘가 이제 여자 priest 중에서 유일하게 물리 계열 캐릭터예요. 물리 계열 캐릭터라. 자, 이렇게 성화 꺼질 것 같으면 성화 한 번씩 다시 켜줍니다.
믿음 이 고통
물리 계열 캐릭터라 이제 약간 페널티라고 하면 아바타 맞추는 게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은 무녀도 그렇고 미스트리스도 그렇고 마공이고, 역크루도 사실은 마공이거든요. 마공인데 얘만 이상하게 <laughs> 좀 얘만 물공이에요. 얘는 물공입니다. 여프리 중에서 유일하게 물공이고요. 아바타를 좀 어떻게 맞추고 아바타 이제 바꾸려고 하면은 좀 고생할 수가 있어요. 이게 약간 이제 페널티가 될 수가 있죠.
오케이. 요게 스택이 이런 방식이 되게 불편한 것 같지만 이거 생각해보면은 제가 이제 일요일날 남스파를 이제 설명을 드렸잖아요. 남스파보다는 훨씬 편해요. 솔직히 말하면 남스파보다 훨씬 편해요. 남스파 그 강화투척? 그거보다 훨씬 편해. 그 스킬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막 써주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해요. 여러분이 보기에도 아마 훨씬 편하게 느껴질걸요? 직접 하기에도 편해. 그리고 얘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소각 있고 성화 키고 해야 돼서 복잡해 보이지만 오히려 캐릭터는 쉽습니다. 여러분. 캐릭터는 쉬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스킬들도 다 널찍널찍하고 괜찮아. 자, 솔리다리스로 가보죠. 사실 던파의 목요일은 언제나 바쁘거든요. 여러분도 아마 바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상하게 던파는 제가 복귀 후에도 <laughs> 목요일하고 토요일은 언제나 바빠, 사람들이. <laughs> 언제나 바쁘고 사람들이 날이 서 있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과거
싸움도 많이 나. 목요일 토요일이 제일 싸움 많이 나는 거 아세요? 합폰이 제일 실시간으로 핫해.
힘을 주소서.
<laughs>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서 싸우고 있어가지고.
이 이상은 지나갈 수 없어. 말해주세요. 이건 우리의 문제야. 위험하지만 저희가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라나라.
다른 캐릭터보다 약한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좀 얘는 세팅을 안 했었고요.
도망칠 곳은 없어.
세팅을 안 했었고
없어.
좀 그래도 신경을 좀 안 썼어. 그래가지고 키우기도 좀 덜 키웠고요. 그래가지고 명성이 낮아요. 사실 명성을 한 3만 정도는 찍어야 좀 그때부터 좀 할만한데. 일단 이런 방식으로 이제 캐릭이 이제 초반에 생성이 되고 이제 만날 찍고 이제 막 파밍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일단은 목표를 3만 넘기는 걸로 이제 일단 잡으시고 3만 넘겨서 안개신 갈 수 있을 정도의 명성을 맞추는 걸 목표로 하세요. 뭐 아이템은 그냥 먹는 대로 바로바로 바꾸시면서 입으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제 명성 수준에서는 아이템 뭐 고르는 거 이런 거는 사치에 가까워서 <laughs> 아이템 그냥 먹는 대로 그냥 바로바로 쓰시면 돼요. 더 명성 높은 걸로 그냥 바로바로 따라가면 돼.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안개신 갈쪽도 3만을 좀 넘겼다. 그 다음에 목표를 어디로 잡아야 되느냐? 그 다음부터는 바로 이제 베누스를 목표로 이제 명성을 잡습니다. 4만 1000 정도, 4만 1000 정도. 베누스 입장이 가능한 명성을 목표로 잡습니다. 그렇게 이제 명성을 하나씩 하나씩 높여 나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키워본 경험에 의하면은 제가 이제 부캐도 이제 해보면서 이것저것 키워봤잖아요.
동료를 버리고 가더니 새로운 동료를 이끌고 돌아오셨.
뭐 끝까지는 안 키워봤지만 사실 3만까지는 뭐 그럭저럭 뭐 하다 보면 올릴 수 있어요.
아이덴티티를 지키는
근데 4만부터가 베누스 3만에서 4만까지 이제 올리는 게 그게 가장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나 가까이에서 오래 버티긴 힘들 거예요.
캐릭 스킬을 키워보면 그 수준까지가 이제 그때부터가 좀 할만하거든요. 던파가 할만하고 캐릭도 할만한데 그게 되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동료들 모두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넌 벌써 상대의 대장이 아니야.
그러면은 그때 이제 빨리 이제 명성을 올리는 게 도움을 준 게 뭐냐? 그러면은 무기를 빨리 먹으면 좋아요. 무기를 이제 빨리 유니크나 아니면 레전더리 이런 걸로 무기를 먹어주면 명성 올리고 이제 빨리빨리 다른 던전을 깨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근데 그 무기도 이제 못 먹고 이제 헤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솔직히 답이 없어요.
유진,
<laughs> 그래서 무기를 빨리빨리 좋은 걸 먹어주면은 되게 캐릭터들이 명성을 조금 빠르게 끌어올리기가 좋거든요.
귀찮아.
부캐나 아니면 이런 것들도.
이봐, 여기라고.
거기서 이제 무기를 만약에 이제 태초나 이런 거를 먹어주게 된다.
따라올 수 있겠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느낌이 달라져요. 만약에 태초를 먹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아 얘는 부캐급으로 키워야, 부캐가 아니라 본캐급으로 키워야 되나? 이런 고민을 좀 하게 되죠.
피할 수 있겠어? 아, 이제 몰라. 난 할 만큼 했어.
사실 남스파도 이렇게 이제 스탯 정도로 이제 관리 개편을 해주면은 진짜 좋을 텐데 왜 안 해줄까요?
더 이상은 언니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이게 언제 또 개편이 될지는 몰라요. <laughs> 언제 개편을 어떻게 해줄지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얘는 그래도 개편을 조금씩 조금씩 해줬거든요. 여프리 제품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줬고, 일단 당장 저번 달에도 아마 개편을 해준 걸로 알고 있어요. 조금씩 해줬어요.
어떡해.
과격한 손님들이군.
예?
올라오고
자, 중간중간 성화 다시 한번 켜준 겁니다.
왔구나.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이야.
버디의 연주 소리에는 미스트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저 음표를 억눌러야 해.
그리고 얘는 이제 각성기가 되게 생각보다 멋있어요, 여러분. 막상 해보면 각성기가 괜찮아. 근데 약간 페널티라고 할 수가 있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예, 해보면은 스킬들이 방해돼. <laughs> 시야를 방해해요. 사실은 그게 이제 얘를 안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스킬들이 너무 화려해. 너무 화려해가지고 <laughs> 시야를 가리잖아. 파티할 때도 시야를 가리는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서 그래서 안 하게 되더라고요. 또 이제 얘는 물공이도 하고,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공속이 느리고 느릿느릿한 캐릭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얘가 꼭 거기에 해당돼. 근데 뭐 그렇게 공속이 느린 것도 아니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얘가 거기에 해당돼서 좀 안 하게 되더라고요. 여프리 직군에 이제 다른 애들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더 다른 애들을 오히려 하게 돼요. 사실 오히려 무녀보다는 얘가 재밌어. <laughs> 막상 해보면은 무녀는 재미가 없고요. 무녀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인 이제 딜이나 이런 것도 문제지만 무녀는 재미는 사실은 얘보다 떨어지거든요. 정화 마법사가 먹었네. <clears throat> 바로 바꿔줍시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좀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어떤 게 좋다 나쁘다 이제 딱 이제 말할 수가 없어서 얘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신께 구하라.
자, 이렇게 바꿉시다.
그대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시리라.
어차피 그게 그거긴 한데 <laughs> 그래도 기분으로 사실은 요거 한 개 쓰는 게 나아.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한 개 쓰는 게 나은데 그래도 뭐 얘들도 최상급이니까 바꿔줄까?
이단 포교죄.
마법사 간다고.
적합한 형벌은 교수.
자, 갑시다. 다시 지옥밥 방해하러. 그래도 정화 마법사가 하나 먹었네요. 먹은 게 어디야? 그래도 명색이 레전더리야. 레전더리의 최상급이에요. 이 정도면은 운이 좋은 거죠.
죽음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순례이니.
제 주여, 용서하소서.
사실 이게 약간 페널티예요. 이게 스킬이 멋있긴 하지만 이렇게 좀 화면을 가려가지고 제가 사실 그런 캐릭터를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요. <laughs> 다른 분들은 아, 와 스킬 멋있다, 야 좋다, 이제 하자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뭐야 화면을 가리잖아, 귀찮아. <laughs> 이런 방식으로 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좀 배제하게 된 캐릭터들이 좀 있어요. 얘랑 쿠노이치. 얘랑 쿠노이치는 사실은 캐릭 성능 자체도 나쁘지 않고 좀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안 하게 된 이유가 화면을 좀 가려서, 쿠노이치도 그것도 불을 써가지고 쿠노이치는 얘보다 더 심했어요. 쿠노이치는 화면을 맨날 가려가지고 파편 화면도 가려가지고 걔는 나왔을 때 되게 성능이 좋았는데 쿠노이치는 출시됐을 때 나는 오히려 쿠노이치 안 하게 되더라고.
심판한다.
뭐 제가 이제 스킬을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구성한 것도 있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의 스킬들이 즉발로 나갑니다. 즉발로 나가고 바로 단타로 이렇게 들어가 버려요. 스킬 기하나 아니면 스킬 자체를 그렇게 구성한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제가. 그런데도 그런 거 감안해도 되게 스킬이 쾌적하고 편해, 전체적으로. 그렇다고 범위가 모자란 것도 아니에요. 뭐 여스퍼나 이런 것처럼 범위가 딸리거나 부족한 것도 아니야. 어쨌든 그래서 얘는 뭐 여러분이 관심이 간다면은 키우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남스파는 사실은 추천할 때 조금 고민을 했거든요. 남스파는 좀 애매해가지고. 얘는 오히려 좀 여러분이 관심이 간다면 추천드립니다. 사실 남스파는 조금 개편이 필요하긴 해요. 그 이제 그 강화 투척 쪽 계통은 좀 개편을 해줘야 돼. 이렇게 스택으로만 바꿔줘도 진짜 하기 편할 텐데. 얘는 근데 스택 관리도 별로 어렵지 않고요. 솔직히 말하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별로 어렵지 않아. 별로 어렵지도 않고 신경 쓰지도 않아요. 그냥 스킬 쓰다가 대충 이제 꺼진 것 같으면은 꺼지면 또 바로 표시가 되거든요.
이심아, 보고 싶어.
왜냐면 불이 안 붙고 그냥 이제 기름만 붙는 표시가 바로 나요. 그래가지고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그때 그냥 스페이스 한번 눌러주면 돼. 스페이스 한번 눌러주는 게 별로 어렵진 않잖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뭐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고 이제 하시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관심이 간다면. 근데 얘 이제 화면 가리는 게 약간 페널티일 수 있고, 배트렉스 이제 무기에 이제 쿨 타임 붙은 게 페널티인데, 요즘에는 사실 요건 페널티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레가시 무기 쓰면 되니까. 레가시 무기 쓰면 되니까 페널티가 아닙니다. 근데 페널티가 있긴 하네.
안녕하세요. 셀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얘 배트렉스 mastery가 있죠. 요게 페널티네요. 요게 있긴 있네. 배행마가 있네. 얘. <laughs> 무기 mastery에 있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요즘엔 페널티라고. 얘 레가시 무기 때문에. 레가시 무기는 어떤 거 먹어서 어떤 거 쓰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페널티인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clears throat> 배트렉스가 근데 좀 무기가 좀 별로 텐데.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아, 아니다. 배트렉스 괜찮다. 아, 배트렉스 괜찮아요. 배트렉스 <coughs> 레가시 배트렉스 괜찮아요. 범위도 늘려주고 괜찮아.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관심이 간다면은 많이 하시길 좀 바랄게요.